자, 오늘은 십 년 만에 한국에서 알고 지낸 그 누나를 만나는데, 십 년 전에 굉장히 친하게 지냈던 누나인데 지금은 방콕에 살고 계시다고 해요. 이 누나는 한국에서 제가 아는 사람 중에 가장 섹시한 여성이었는데 지금은 방콕에 정착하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 만나게 되는데 설렙니다. 동남아 친구들은 그 사람들도 걔한테 관심이 없거든요. 그리고 걔들도 사람한테 관심이 없어요. 근데 그게 생명체가 공존하는 비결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무슨 소리야? 굉장한 식당입니다. 그리고 앞에 가시는 분은 아까 말했던 그 누나입니다. 너무 좋아. 저 누님 덕분에 이런 데를 와보네요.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우와. 이게 지금 식당이 아니고 밀림이에요, 거의. 식당에 왔는데 이 앵무새들이 있네요. 오, 무서워, 무서워. 어, 잘못했어. 앵무새들이 사람한테 관심이 없, 없는 친구도 있고 있는 친구도 있네요. 여기가 무슨 식당인데 무슨 테마파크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 바도 있고 태국의 상류사회 같은 느낌이에요. 항상 태국에서 다닐 때는 약간 로컬로 다니다 보니까 이런 레스토랑 이런 데를 안 와봤거든요. 근데 저 아는 누나 덕분에 이렇게 좋은 데로 와봤습니다. 와, 이게 또 중국 문화도 음식 보니까 중국, 일본, 인도, 프렌치가 다 있어요. 오, 이 용, 우와, 우와, 우와. 나무의 크기를 보시면 이게 절대 단기간에 만들 수 없는 곳이라는 걸 아실 수 있죠. 화장실을 찾고 있는데 밀림이니까 그냥 아무데, 아니 죄송합니다. 가슴이 뛰는, 설레는, 누나 때문에 설레는 건지 그냥 내가 설레는 건지. 와, 이 나무 이거는 몇백 년 됐겠는데. 여기 케이크도 팔고요. 뭐 오만 거 다 팝니다. 우연히 화장실을 갔다가 거울을 봤는데 삼 일 만에 완전히 백 퍼센트 현지화가 된 것 같네요. 지금 이렇게 찍고 다녀도 사람들이 외국인이라고 아무도 생각 안 해요. 태국인이 찍는구나, 태국 유튜버구나 뭐 이런 생각하고. 아이가 굉장히 소리 지르고 있습니다. 근데 애들은 원래 그래야 돼요. 또 새들 다시 만난, 아유 예뻐. 왜? 가까이 가면 안 되겠지? 이게 지금 보니까 저 앵무새는 부리가 굉장히 커요. 물리면 살이 푹 패일 것 같이 생겼어요. 다행히 사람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이런 건 에이아이로도 알아낼 수 없는 정보. 지금 방콕에 무슨 학교인데 나오는 학생들 보니까 중학생 같은데 석사 스쿨이라고 써있네요. 방콕은 석사를 좀 일찍 시작하나 보네요. 현지인 누나한테 방콕에 대해서 이리저리 들었는데 에이아이로 듣는 거랑 너무 질의 차이가 났습니다. 근데 에이아이한테 묻는 것도 뭐 괜찮아요. 자, 이곳은 MBK 센터의 짝퉁거리 이런데 보시면 나이키 이런 거 다 있어요. 스쿠시가 여전히 많네요. 저기 리벤딥이라고 일본의 스트리트 브랜드 있는데 인지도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그거 가짜도 있더라고요.
I think
여기가 진짜 인기가 많은 쇼핑몰인데 여기서 물건은 안 사시기를 추천드려요. 왜냐면 품질이 너무 좋아. 리벤딥. 방콕 갔다 왔는데 갑자기 뭔가 명품이 생겨있다? 이러면 의심을 한번 해보시면 품질이 좋은 가게들도 있거든요. 그래도 가짜는 안 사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거 저 옛날에 샀었어요. 슈프림 리더, 최고 리더라는 뜻이죠. 파타고니아, 조단, 뭐 없는 브랜드가 없네. 젠틀몬스터처럼 몬스터 썼지만, 어? 상자가 진짜 젠틀몬스터네. 젠틀몬스터 비슷한 안경도 없습니다. 비슷한 것도 없어요. 상자가 젠틀몬스터. 여기는 명품이 많네요. 트래비스 스캇이나 사카이 같은 거 되게 한정판이라 엄청 비싸잖아요. 여기 오면 흔해요. 호카도 많네. 호카 신발은 기능성으로 신어야 되는 건데 가짜를 신어도 되는 건가? 코끼리 바지 방콕 오면 꼭 사시죠. 이 코끼리 바지가 여기서는 하나에 이백 바트거든요. 짜뚜짝 주말시장 가시면 두 개에 삼백 바트 막 이래요. 코끼리 바지를 사신다고 하면 짜뚜짝 시장에 가시는 게 더 저렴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티셔츠도 짜뚜짝 시장이 더 저렴해요. 명품 가격을 제일 퀄리티 좋은 가격에 예전부터 있었던 가격에 있다고 여기를 물어봤더니 만 바트라고 했어요. 만 바트. 할인을 해달라고 하면 그 한 팔천 바트까지 내려갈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만 바트면 오십만 원입니다. 오십만 원. 가짜인데 오십만 원 줍니다. 그죠? 할인을 막 엄청나게 세로 박아. 그래봤자 사십만 원. 명품을 왜 그 돈 주고 사죠? 가짜 명품을? 아직도 이지를 파네. 요새 이지 잘 안 신잖아요. 제가 MBK 센터를 왜 왔냐면 짝퉁 사러 온 게 아니고요. 여기가 의료 상품 파는 데가 많습니다. 그때 사러 왔어요. 프로폴리스 이런 거 사러 왔어요. 프로폴리스가 면역력 이런 데 좋다고 들어서 저도 점점 면역이 안 좋아지고 있고 저희 어머니도 좀 드리려고 프로폴리스를 사러 왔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방콕이 모든 가게가 스캔이 됐었어요. 스캔으로 결제하는 게 됐었는데 작년부터 개인 사업자, 그러니까 개인 통장으로 받는 거는 금지를 시켰다고 합니다. 이유는 특정 상인들이 너무 그 laundry를 돈 세탁을 열심히 해서 그렇다고 하고요. 그래서 프로폴리스를 사러 갔는데 하나에 보통 백오십 바트 하거든요. 문제가 있는데 백오십 바트치 세 개짜리 묶어서 사백오십 바트에 팔고 있었어요. 여러분 굉장한 계산법 아닙니까? 세 개를 묶으면 보통 한 오십 바트는 깎아주지 않나요? 프로폴리스 브랜드는 브라질 거 많이 쓴다고 하는데 여기 가보니까 대부분 똑같은 걸 팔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여기서 스캔되는 데를 찾아서 프로폴리스를 구매하려고. 프로폴리스가 저 안쪽에서는 하나에 백오십 바트였고 세 개에 사백오십 바트라고 했잖아요. 여기 밖에 나오니까 그 목 좋은 데 나오니까 <laughs> 백칠십 바트예요. 백칠십 바트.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프로폴리스 결국 샀습니다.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니까 백오십 바트면 평균적인 가격, 뭐 싸지는 않은데 평균적인 가격이고 한국보다 훨씬 저렴해서 그냥 여기서 샀고요. 백칠십 바트짜리 가게랑 다르게 어, 다섯 개 사니까 조금 깎아줬어요. 조금. 근데 이제 부츠 정식 매장에서 샀는데도 깎아주네요. 그래서 다섯 개를 칠백이십 바트 주고 샀습니다. 방콕에는 돈키호테가 있거든요. 그래서 돈키호테 때문에 일본에 가시는 분들은 그냥 방콕에 오셔도 사실 수 있어요. 이 야끼토리 같은 것도 파네요. 어, 너무 맛있겠다. 여기는 방콕 교통의 중심지라고 합니다. 근데 중심지인지는 여러분이 딱 봐도 아실 수 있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교차로가 크고 위에 지하철도 지나가고 이러니까 고가도 이렇게 연결돼 있고, 예전에 왔을 때는 그냥 중심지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니까 이유가 있었습니다. 지상철이 있는데 비티에스라고 방콕 Train System, 요게 실롬 라인이 있고 스쿰빗 라인이 있어요. 스쿰빗 라인이 한국인들이 많이 가는 그쪽이고요. 실롬 라인은 센트럴월드 에라원 사당이라고 부르는 유명 장소가 있는데요. 이 두 지점이 여기서 만난다고. 그래서 여러분이 서쪽이나 동쪽에서 북쪽을 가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꼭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환승을 하셔야 됩니다. 전철로. 그러니까 여기에 사람이 많이 몰릴 수밖에 없고, 그래서 여기 쇼핑몰들 그리고 문화예술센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여기 밀집해 있어요. 엠비케이 타워가 인기가 있는 이유도 마찬가지고요. 이 교통의 요지다 보니까 태국 차량들이 굉장히 시끄러운 경우가 많은데 여기 진짜 완전 지옥입니다. 소리가 엄청 시끄러워요. 근데 그만큼 볼 게 많고, 여기 사람들 보시면 이게 교통의 중심지다 보니까 원형으로 이렇게 잘 파놔갖고 사진 찍기 굉장히 좋게 만들어놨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여기서 인증샷을 굉장히 많이 찍어요. 이동 중에 뜬금없이 소녀 팬들이 모여있길래 제미나이한테 물어봤어요. 이게 무슨 쇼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놀랍게도 투표 독려 쇼라고 합니다. 지금 태국이 선거기간이잖아요. 투표 독려를 위해서 로드쇼를 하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투표 독려도 하겠지만 연예인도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있겠죠. 아, 지금 사람들이 찍고 있네요. 누군지 한번 보겠습니다. 연예인분이 가시고 계시고 사진을 찍을 수 있었으면 누군지 물어봤을 텐데 사진 찍는데 실패했어요. 근데 굉장히 미남이셨어요. 태국에는 참 미남 미녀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태국 사람들이 특히 젊은 층에서 한국인이 굉장히 미남 미녀다 이런 인식이 있대요. 그래서 제가 목숨을 걸고 한국 국적을 속이고 있습니다. 지금 밖에 나와서 이렇게 한국말을 하고 있지만 이럴 때가 아니면 절대 한국말을 하지 않고 그냥 어느 나라 사람인지 모르게 다니고 있어요. 다리 아파서 제미나이한테 찻집을 하나 추천해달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미나이가 추천해준 찻집이 가는 길에 있었어요. 몰리티, 몰리티. 자리도 있는 것 같으니까 가서 차를 한잔 마시겠습니다. 자리가 다 나가버렸어요. 일로 어쩌 조금만 서 있으면 되겠지? 차를 샀는데 자리가 없어서 결국에 비싼 돈 내고 밖에 앉아서 먹고 있습니다. 심지어 여기 그네거든요. 그네.
그네인데 지금 머리가 다, 머리가 다 이렇게, 제가 이제 또 거북목이니까 거북목 자세로 먹고 있습니다. 차는 몰리 카페인데 프리미엄 자스민차를 무설탕으로 시켰거든요. 살찌니까 굉장히 뭐랄까 깔끔한 맛이네요. 여기 야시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센트럴월드가 진짜 큰 쇼핑몰 겸 백화점인데 방콕에서 야시장이 얼마나 사랑받는지를 알기 때문에 백화점들도 식품관 같은 걸 야시장 형태로 운영을 많이 해요. 쑥시암도 마찬가지고요. 센트럴월드도 아예 이렇게 밖에 야시장 같은 거 만들어 놨어요. 야시장 어떤 유튜브에서 보셨겠지만 여기랑 거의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아무래도 여기가 조금 더 깔끔하고 조금 더 가격이 있어요. 제가 처음 방콕에 왔을 때 여기 거의 살았습니다. 안에 들어가면 과일, 그리고 그 사람들이 좋아하는 팟타이 같은 거 있죠. 볶음밥, 똠얌 프라이드 라이스, 그리고 꼬치들 좀 볼게요.
Tu veux manger quoi d'autre?
꼬치들이 정말 푸짐하죠. 가격이 한 접시에 백 바트. 그러니까 싸지 않아요. 거의 오천 원씩 하거든요. 팟타이 이런 게 보면 이백 바트씩 하거든요. 배달해서 먹으면 백이십 바트, 백삼십 바트도 맛있죠. 라면도 있고, 그리고 포장도 다 되거든요. 새우가, 새우가 아닌 괴물이야, 괴물. 괴물 같은 게. 옛날에는 뭐 내장이나 좀 취두부 같은 것도 좀 팔았던 것 같은데 이제는 없어요. 그냥 한국인 분들도 다 먹을 수 있을 만한 음식. 지금 제가 쓰는 핸드폰 보조 배터리입니다. 이번에 처음 써봤는데 여기 이렇게 퍼센트랑 몇 시간 충전할 수 있는지 나오죠. 그리고 충전할 때는 몇 시간 남았는지 나와요. 이게 뭐 딴 거랑 뭐 그렇게 다르겠어 싶지만 이게 놀라운 게 그 노트북도 충전이 되죠. 용량이 커서 노트북이 한 오천 밀리암페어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거 만이에요, 만. 근데 맥북도 두 번 충전할 수 있는 양이 좀 무게는 있는데 그거 빼고 다 괜찮아요. 노트북 갖고 다니는 저 같은 사람한테 딱 맞는 진짜 야시장 에이아이한테 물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최고의 야시장 추천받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갑자기 엄청난 냄새가 정신이 혼미한데 옆에 아이 두리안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랩으로 택시를 잡으려고 하는데 삼십일 분 걸린다고 나옵니다. 삼십일 분 어떻게 기다려. 방콕이 교통비가 되게 쌌었거든요. 근데 지금 택시비도 오르고 전반적으로 다 올라서 예전에는 물가 때문에 이 지역을 추천드렸는데 이제는 이 지역을 추천드릴 수 없게 됐어요. 그랩이 시키는 대로 왔는데 보다 보니까 경찰서 안에 들어와 있거든요. 왜 여기 들어와 있으라고 그러지? 뭐 잘못했나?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니까 다행히 이 건물이 경찰서가 아니고 군병원, 그리고 일반인도 쓸 수 있는 병원이라고 합니다. 종합병원이에요. 경찰서가 보여주죠. 경찰에 잡혀가는 줄 알았는데 에이아이 덕분에 경찰한테 안 잡혀갈 수 있게. 자, 사소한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랩을 타고 차이나타운 야시장에 내렸는데 거기가 야시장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또 걷고 있습니다. 안 걸으려고 택시를 탄 건데, 그래 기사분이 이상한 데 내려준 게 아니고 제미나이가 알려준 차이나타운 나이트 마켓이 그 위치가 아니었어요. 보니까 구글 지도 위치랑도 달라요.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하죠? 그러니까 구글 지도에서 나오는 차이나타운 나이트 마켓이랑 제미나이가 구글 지도를 띄워서 보여준 나이트 마켓 위치랑 달라요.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글 지도에 있는 차이나타운으로 거의 왔고요. 저 멀리서 보이죠? 제 앞에 가는 분들도 보니까 지도 보고 있는 거 보니까 다 여기 나이트 마켓에 오신 분들이에요. 이런 가게 너무 아름답다. 뭐 하시는 분일까? 고양이도 너무 이쁘고요. 차이나타운 야시장은 옛날에 제가 와봤거든요. 와봤는데 여기가 맞습니다. 좀 크진 않지만 차이나타운 특성상 맛있는 게 굉장히 많죠. 여기가 끝부분입니다. 입구로 들어온 게 아니고 출구로 들어온 거예요. 냄새, 냄새 너무 좋다. 이거 되게 싸요. 꼬치 하나에 오백 원, 그릴드 포크가 십 바트 오백 원, 그리고 튀긴 치킨 세 조각에 육십 바트 삼천 원. <laughs> 삼천 원 너무 싸다. 그리고 요거는 팟타이, 팟타이 칠십 바트. 이게 랍스타라고 부르기도 하고 새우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키로에 천이백 바트. 베이징 덕 굴도 있고 새우도 있고. 뭘 튀긴 거지 이거? 가리비 튀김이 있어. 가리비 튀김. 서양 브런치 같은 것도 있고요. 팟타이네, 팟타이. 팟타이 배달시켜 먹으면 약 백이십이 제일 쌌거든요. 백이십 바트가. 근데 여기에는 표준 단가가 칠십입니다. 로컬에 사람들이 가는 데는 한 사십 바트 정도도 하더라고요. 해산물 중에 진짜 조그만 새우 있어요. 막 코딱지만한 새우가 이렇게 한 백 마리 퍼주는 게 있는데 그것도 없고, 오징어 요 한 손바닥만한 것도 반으로 탁 쳐서 한 입에 먹는 게 있거든요. 그것도 여긴 없어요. 그 새우랑 그 오징어가 저기 있었습니다. 그래서 차이나타운 오셔도 이거 다 먹을 수 있겠네요. 오징어는 얼마인지 안 써있어요. 세트에 백이십 바트. 제가 이쪽으로 온 이유는 다른 야시장은 좀 거리가 다 있어서 차이나타운으로 오면 여기서 음식을 포장해서 숙소로 가서 먹으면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밖에서 뭘 잘 안 먹는데, 그래서 여기서 포장을 해서 숙소까지 가면 한 십 분, 십오 분 만에 가는데, 이 더운 나라가 음식이 잘 빨리 안 식거든요. 그래서 십 분, 십오 분이면 충분히 뜨끈하게 집까지 갖고 갈 수 있습니다. 배달시켜 먹으면 여러 가게에서 배달시키면 이제 가격도 비싸고 먹고 싶은 걸 못 먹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팟타이 파는 집은 프라이드 치킨 이런 걸 잘 안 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프라이드 치킨, 팟타이 따로 사면 되잖아요. 따뜻하게 해서 숙소에 가서 숙소에서 마지막 식사 할 예정입니다. 고양이가 자고 있어요. 고양이인가 했는데 진짜 고양이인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가 곧 죽어도 차이나타운을 추천하길래 이게 왜 이러나, 이게, 어?
나 얼굴 중국인 같이 생겼다고 그러는 건가? 사실 그런 얘기 많이 듣긴 하는데 고추고도 저거를 추천하길래 못 이기는 셈 쳐고 와봤는데 너무 괜찮습니다. 팟타이 지금 삼 일째인데 매일 팟타이를 먹었어요. 저 그만큼 좋아해요. 팟타이, 딤섬, 그리고 튀김을 좀 먹어볼게요. 여기, 여기도 다양한 shrimp를 파네요. Mantis shrimp도 있고 랍스타 대신 많이 먹는데 저것도 영어로는 무슨 랍스타긴 해요. 근데 랍스타는 가재고 저거는 새우기 때문에 정확하게 새우입니다. 아, black tiger 새우. 버터에 굽고 있네요. 와, 냄새 미치겠. 새우를 버터에 구워. 냄새 미쳤네. 여기가 출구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출구에서 입구로 나가면서 뭐 이상한데 나가면서 먹고 싶은 걸 사겠습니다. 아무래도 튀김 가게가 굉장히 인기인데 프라이드 타로 뭐지? 타로를 튀긴다고? 새우 튀김을 파던 데서 팟타이까지 다 하고 있어요. 네. 여기서 튀김과 팟타이를 시켰습니다. 저를 막 가르치는데? 뭐라고 하는 걸까? 잘생겼다고 하는 거겠죠? 한번 편의점 가서 쓰고 그냥 스캔해야 돼요. 편의점에서는 스캔을 안 받더라고요. 그리고 카드는 받는데 마마 스캔? 스캔? No? No, 아, no Alipay. 네, 중국인 같이 생겼나 봐. 알리페이라고. 중국인 아닌데.
Yeah, Alipay no.
No Alipay.
Yeah, Alipay no.
이거 여기는 그 개인 매장입니다. 그래서 현금으로 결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ငါကိုင်ထော့တဲ့ Son. သိမလေး
아, 팟타이.
ဒန်ကီ 팟타이 웨이.
오케이.
You 팟타이.
오케이.
โอเค ผัดไทยด้วยคิดเขาให้แกไทยด้วยแบบ ใจแล้ว
이렇게 bye.
One six fifty nine.
어, one set, one set.
Shrimp, crab, chicken.
아,
Shrimp or crab or chicken.
아, shrimp.
Shrimp.
포장을 했더니 단점이 뚜껑을 안 주는 데가 많아요. 그래서 포장에 아주 잘 맞지가 않아요. 비닐봉지를 주길래 비닐봉지를 잘 짜매서 제 가방에 넣었습니다. 지금 그래서 등이 굉장히 뜨거운 상태예요. 제 등의 체온으로 음식을 집까지 따뜻하게 가져갈 겁니다. 숙소는 차이나타운에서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지금 음식을 다 포장했으니까 이제 슬슬 걸어서 가면 돼요. 차이나타운 음식이 다양성 면에서 다른 시장보다 높다고는 못하겠어요. 근데 대부분 가게를 갖고 있는 데이기 때문에 비교적 깨끗한 것 같고, 비교적이에요. 한국의 노점 생각하시면 안 되고 비교적이고, 음식 종류는 아주 다양하지 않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거 다 팔아요. 아속역, 스쿰빗역, 한국 사람들이 주로 쇼핑하고 먹고 그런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원래는 짜뚜짝 시장 가려고 그랬는데 딱히 살 거 없을 것 같아서 내일은 아속역 근처에서 수상시장 투어를 갔다 올 거고, 다시 내리는데도 아속역이에요. 아속역에서 근처에 있는 바 그리고 쇼핑 이런 거 하면서 하루를 보내다가 새벽 한 시 비행기니까 한 열 시쯤 돼서 공항으로 출발하려고요. 오늘은 약간 체력을 아껴야 되는 게 내일 하루 종일 걸어 다니는 거기 때문에 체력을 아끼고, 지금 내일 아속역에서 뭐 할지도 계획을 하나도 안 세웠거든요. 이유가 에이아이가 다 짜면 됩니다. 그래서 아속역 근처에 재밌는 가게들, 바들, 여러분은 야시장까지 꼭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좀 사람이 많고 붐비지만 가볼만 합니다. 매력 있어요. 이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여기서 카메라를 끄고 어, 숙소에 도착해서 음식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